푸하! 안녕하세요. 닥터푸 임종호 원장입니다. 어, 오늘은 일 퍼센트 성형외과의 마취과 상주 원장님으로 계시는 윤세희 원장님을 모시고 얘기를 나눠볼 건데요. 어, 원장님 벌써 저희 병원에서 근무하신 지 팔 개월 차 되셨는데 아직 유튜브에서는 처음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일 퍼센트 성형외과 마취과 상주원장 윤세희라고 합니다.
어, 우리 병원 비대면 상담으로 어떤 분은 질문을 주셨는데요. 음, 원장님, 음, 제가 어, 광대 수술을 받고 싶어서 알아보는 중인데 좀 어떤 병원에서는 수면 마취로 가능하다고 하고 어떤 병원에서는 전신 마취로 가능하다고 해서 수면 마취로 해도 안전한 건지 또는 전신 마취로 꼭 해야 하는 건지 궁금해서 질문 드려요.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음, 원장님 마취과 전문의시니까 마취과 전문의 입장에서 이제 입안으로 수술을 하는 윤곽수술 같은 경우에 광대도 그렇고 사각턱도 그렇고 그럴 때 과연 수면 마취로 진행을 하는 것이 안전한지, 음, 전신 마취랑 비교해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음, 전신마취 같은 경우는 어, 환자분을 매우 매우 깊게 잠든 상태고 몸을 움직일 수가 없고 스스로 호흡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목 안에 기관이라는 얇은 튜브를 삽입하고 인공호흡기를 이용해서 네, 호흡을 유지를 하도록 하고 수술을 진행하는 거라면, 수면마취 같은 경우는 약을 이용해서 좀 깊은 자, 깊이 잠든 상태에서 수술을 하지만 환자분이 여전히 약간은 움직일 수 있고 스스로 숨을 쉴 수 있는 상태에서 수술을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사실 두 가지 마취 방법 다 이제 어느 것이 더 위험하다 안 위험하다 하는 건 차이는 없지만 수술에 따라서 어떻게 적용될지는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다른 수술하고 달리 이제 뭐 광대나 턱 같은 수술은 그러니까 입안으로 접근을 하기 때문에 수면 마취를 했을 경우에 가장 우려가 되는 부분은 환자분이 스스로 숨을 못 쉬는 상태에 빠지는 경우예요.
음.
이거는 이제 환자분이 움직이거나 자꾸 깨니까 마취약을 많이 쓰게 되면은 그거의 영향으로 스스로 숨을 안 쉬게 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고요. 수술 중에 피가 나거나 아니면 입안을 헹구는 과정에서 물이나 피 같은 액체가 넘어가면서 흡인이 되면은 그것도 호흡에 영향을 줄 수가 있겠죠. 이제 보통 다른 수술의 경우는 이제 마취과 의사가 옆에 있으면 바로 산소를 투여를 하고 기관 삽관을 하고 인공호흡기를 연결을 해서 이제 위험한 상황을 빠르게 지나갈 수가 있는데요.
네.
문제는 우리 수술이 다 입안을 통해서 하기 때문에 수술을 하고 있는 부위를 비키고 그걸 하는 게 좀 많이 어렵다는 거예요.
음.
아무래도 안전하게 미리 기도 확보를 하고 숨을 잘 쉬는 상태에서 전신마취인 상태죠, 말하자면 이 상태에서 수술을 하는 게 수면마취보다는 조금 더 위험도가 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원장님 말씀은 전신마취와 수면마취의 가장 큰 차이는 이제 호흡을, 어, 전신마취는 기계가 대신 해주기 때문에 백 퍼센트 확보가 돼 있는 상태에서 수술을 하는 거고, 수면마취는 깊이 잠들어 있는 거니까 스스로 숨을 쉬어줘야 되는데, 이제 입안으로 수술할 때 이제 뭐 물이라든지, 어, 피라든지 이런 게 목구멍이나 콧구멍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어, 숨을 잘 스스로 못 쉬게 될 수가 있다는 거죠.
네. 그쵸? 네. 네. 그쵸. 그럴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비유하자면 깊이 잠들어 있는데 자고 있는데 누가 코나 입에다 물을 계속 들이붓고 있으면 어, 약 때문에 깨지는 못하는데 계속 이제 약간 익사하는 상황 같은 게 되는 거죠.
음. 네. 약간 그런 위험이 생길 수가 있겠죠.
어, 그렇죠. 어, 수술적으로 얘기를 드리자면, 어, 이 모형을 보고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특히 이제 광대 수술을 할 때 입안으로 수술을 하면 이제 이런 식으로 절개를 하고 뼈에 접근을 하게 되거든요. 그때, 어, 입안으로 수술하면서 여기 뼈를 이렇게 자르게 되면은 뼈를 자를 때 뼈가루가 사실은 많이 날려요. 어, 그래서 뼈를 자를 때, 어, 열도 많이 나고 가루도 날리기 때문에 irrigation이라고 해서 이제 우리 드라마 같은 거 보면 맨날 나오죠. Irrigation, irrigation 많이 하는데 어, 물로 이렇게 계속 헹궈줘야 되거든요.
<laughs> 맞아요.
그래야지 이제 뼈가루도, 어, 흡수가 될 수가 있고 열도 발생을 안 하기 때문에 뼈가 안전하게 커팅이 되는데, 그러다 보면 물을 많이 이제 입안으로 들이붓게 되는데 이게 이 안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 넘쳐서 목구멍으로도 넘어갈 수가 있고, 또 이 광대를 자르고 나면 이제 코 쪽이랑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코 뒤쪽으로도 사실은 넘어갈 수가 있어서 수면 마취로 하면서 irrigation을 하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익사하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죠.
음.
어, 그렇게 되면 마-, 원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중간에 그걸 그럼 수술을 멈추고 기도 삽관을 하고, 어, 호흡을 확보할 수 있느냐, 그게 되게 어렵기 때문에 사실은, 어, 조금, 어, 위험한 상황이 생길 수가 있다 라고 생각이 들고, 전신마취는 마취과 원장님이 꼭 옆에 있어야지만 아예 시작을 할 수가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수면마취는 이제 대부분의 병원들에서는 마취과 원장님 옆에 없이 이제 성형외과 의사가 직접 마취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응급 상황이 생겼을 경우에 이제 마취과 원장님이 옆에서 바로 도와줄 수가 없다는 점이 있고, 특히 이제 저희 병원처럼 원장님이 상주로 계시면은 그래도 괜찮지만 저희는 수면 마취할 때도 원장님이 다 봐주시잖아요.
음. 네, 네. 다 있죠.
근데 상주로 계시지 않은 병원 같은 경우에는 그런 위급 상황이 생겼을 때, 어, 외부에서 갑자기 뭐 다른 원장님이 와서 도와주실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런 시간 delay 때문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 사실은, 어, 조금 위험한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음, 만약에 귓광대 수술이나 이런 거 또는 사각턱도 귀 뒤로 하는 사각턱 수술 또는 광대도 두피로 접근하는 광대 수술 같은 경우에는 수면 마취로 해도 충분히 괜찮지만, 저 입안으로 절개를 해서 입안으로 수술하는 윤곽 수술 같은 경우에는 원장님 말씀대로 기도가 확실히 확보돼 있고 환자의 호흡이 수술하는 내내 어, 백 퍼센트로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전신마취를 하는 게 더 안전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원장님이 옆에 계시니까 <laughs> 저희는 든든하게, 어, 윤곽수술도 또 수면마취로 하는 수술도 마취에 대해서는 안심하고 진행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원장님, 음, 유튜브에 처음 참여해 주셨는데 <laughs> 소감이 어떠세요?
아, 너무 부끄럽네요, 이거. 어떡하지? <laughs>
<laughs> 근데 원장님이 이렇게 부끄러워하셔도 사실은, 어, 굉장히 프로페셔널하고 또 경험도 많으신 마취과 원장님이시기 때문에 앞으로도 일 퍼센트 성형외과의 마취를 안전하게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닥터푸티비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어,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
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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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 원장님. 시작은 문과 졸업은 이과, 서울대쯤은 두 번 합격. 푸 원장님 표 꿀 같은 정보, 얼굴뼈 윤곽 내게 맡겨. 태어나 처음 하는 유튜버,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웰컴.
꿀미모 원하시면 꿀단지 푸 원장에게 오세요.